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뚜루입니다. 오늘의 뚜루의 말랑칼랑한 지티에이 컨텐츠는요 바로바로 공략입니다. 오늘의 공략은 초반에 무기공짜로 얻기 공략입니다. 와후! 아, 아, 좋습니다.
아후.
자, 여러분들, 자, 우리 저희가요 임무부터 해서 많은 걸 해보다가 느낀 건데 무기를 공짜로 얻을 수 있습니다. 어떤 무기드냐? 미니건과 RPG 등등 모든 무기, 모든 무기라 좀 아니지만 고레벨 때 얻을 수 있는 무기들을 예, 무료로 얻을 수 있는 그런 임무가 있습니다. 임무라기보다는 그런 작업이 있습니다. 그런 작업을 저희가 보여드릴 건데요. 자, 여러분들 오늘의 작업은요 바로바로 서바이벌입니다. 서바이벌. 자문군 서바이벌가 뭔 뜻이죠?
어, 생존이요.
어떤 작업이냐? 여러분들 온라인에서 작업에 가시면은 락스타, 락스타 행성에 여기 서바이벌 이렇게 있는데요. 채장, 뭐 델페로브 서바이벌, 공업단지, 레지언 스퀘어 서바이벌, 메이전의 서바이벌 이렇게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를 깨시면 됩니다. 이 깨는 조건이 뭐냐면은 어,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삼 라운드 이렇게 있는데 이 웨이브라 하죠. 웨이브. 그 웨이브를 깨면 깰수록 저희 강해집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함께 네 명, 최대 네 명까지 해서 이 임무를, 이 작업을 깨게 되면은 작업 도중에 미니건, 뭐 RPG 그 무기가 나오는데 그 무기들을 먹을 수가 있어요. 그 무기를 여러분 쓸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번에 이 가공 완료, 공업단지, 폐차장 이런 이제 해봐서 저희도 이제 미니건과 RPG 얻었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제 한번 깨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기를 얻는 걸 보여줘서 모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겠습니다. 고고싱!
어, 생.
고고싱! 상관없어, 상관없어. 원래 공... 피가 좀 하나도 안 달았어. 뭐야? 너무 쉽.
Hold me close till I get up.
가라.
Time is barely on our side.
이게 뭐, 이게 뭐, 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리야! 아, 돌리신 거 봐. 한번 달아줬어.
And
어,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저희가 예, 지금 예, 이렇게 영상을 보고 플레이를 하시는 걸 보셨는데요. 결국 저희가 이렇게 예, 레벨이 아직 안 되지만 이렇게 이런 미니언이 생겼습니다. 레벨 백일 레벨에 이렇게 미니건이 생겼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이 미니건을, 미니건과 이 RPG 등등 무기를 얻으셨지만 게임을 껐다 키던가 이제 일정한 조건이 저도 잘 모르겠는데 그 조건을 이루게 되면은 예, 무기가 다시 사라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무기 얻는 거는 그날 얻은 그 플레이하는 동안 사용하시고 이 무기가 사라진다고 여러분들 찡, 찡찡하지 마시고 영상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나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주고요.
말보다 빨랐네. 자, 여러분들 나가시기 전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그럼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안녕. 자몽이 텅신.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